이달희 경제부지사님의 축사를 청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경상북도 경제부지사 이달희입니다. 먼저 경북대학교 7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82학번 정치외교학과 출신입니다. 오늘 모교가 77주년에 축사를 이철우 도지사님 대신해서 제한테 이렇게 돌아올 때 너무 행복했습니다. 우리 학교에 가서 제가 축사를 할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니까 먼저 요즘 저희가 지역의 대학교가 굉장히 어렵다고도 하고 지역도 어렵다고 합니다. 방금 우리 홍원화 총장님 그리고 김종환 행정부시장님 얘기에서 다 나왔는데요. 그럼 저희 경상북도는 어떻게 해야 되나에 답을 내놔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학생들한테 수도권 가지 말라 가지 말라 보다는 오히려 학생들이 좋아하는 대기업을 각 공단에 유치를 하고 학생들이 좋아하는 정주 여건을 갖추면 있지 않을까에 지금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산업단지 얼마 전에 전국에 14군데 지정됐는데 저희 경북이 첨단 산업으로 3곳이 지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축하드릴 게 우리 경북대학교가 얼마 전에 제가 반도체 특화단지 유치하러 국회에 막 다니니까 우리 경북대학교가 강원, 대구, 경북권의 반도체 공동연구학교로 지정이 되었다고 저를 보더니만 다들 축하를 했습니다. 총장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세계 영향력 있는 대학 전국의 1위로 선정되기도 했답니다. 이렇게 학교는 혁신하고 준비하고 인재를 기르고 있는데 행정은 과연 그렇게 따라가서 학생들에게 정주하라 정주하라 할 때 정말 학생들이 원하는 연봉에 원하는 정주 여건에 원하는 일자리가 있는지 체크해 봐야 된다고 이철우 도지사께서 항상 저희들하고 함께 연구하고 퇴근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요즘 이제 정부하고 기업하고 지방시대를 열기 위해서 가장 열심히 하고 있는 게 저희들이 교육을 지방정부와 각 대학이 함께하는 라이즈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라이즈 사업이 되면 RIS 사업보다 더 지역에 필요한 인재를 양성하는 그런 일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라이즈 사업 성공으로 기회를 우리가 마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우리한테 주어진 지방시대를 여는 마지막 기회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희들이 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앞에서 여러분들 앞에서 인사하면서 보니까 우리 상주시장님도 와 계시고요. 정말 요즘 고등학교 우리 대구 교육 보면 우리 강은희 교육감님 학부형들이 너무너무 신나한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김창호 총동창 회장님을 비롯한 동문들도 와 계시고요. 특히 우리 한삼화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경북의 기업인들도 많이 와 계시고요. 우리 노동일 총장님을 비롯한 우리 전현직 교수님들도 많이 와 계시고, 특히 우리 도 출신의 박규탁 도의원도 와 있고 이런데요. 저희들이 이런 분들하고 이렇게 손을 꼭꼭 묻혀서 정말 지방에 있어도 연봉이 수도권 가는 것보다 훨씬 더 많고 또 정주 여건도 좋고 젊은이들이 원하는 도시 문화 생활도 누릴 수 있는 그런 곳을 많이 만들어서 우리 후배들이 정말 어려운 그런 수도권 생활 하지 않고 우리 지역에서 나고 자란 곳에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터전을 만들도록 경상북도는 이철우 도지사님 모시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경상북도 이달희 경제부지사님의 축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